없으면 아버지한테 정이 없고 아버지를 갖다가 아버지 덕도 없을 뿐더러 내가 아버지가 없을 때 태어나는 팔자라고 공부했듯이 똑같은 이치를 이해하면 돼. 그래서 이제 이 사주에서 습토가 있어가지고 화생토가 돼야지만이 내가 그 자식한테 헌신하는 마음이 있는데 습토가 하나도 없으니까 내가 낳긴 낳았어도 자식한테 정이 없는 할머니다고. 그러면 남게 늙어갖고 힘 빠지니까 지금 자식 찾는 거지. 항상 힘 있을 때는 자식에 대한 그렇게 신경도 안 쓰다가 이제 와서 그러는데 이 사주도 너무나 화가 많기 때문에 이게 불감증에 속해요. 너무 음기운이 강하든지 너무 양기운이 강하면 불감증인데 이 사람이 49세 계축대운 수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때부터 성욕이 살아나.
남자 없이 못 산다.
성욕이 살아난다고.
그래서 소시라고 한다.
그래서 이때부터 토하고 토는 오히려 수에 수다 토 들어서 이거 전부 다 이거 토로 이거 죽어버리기 때문에 자식 관계없이 그냥 남자하고 한두 번 연애질한 거 아니야.
소시 발전이
이 30년 동안에. 살기나 팔자에 관이 없으니까 여보당신하고 호적에는 없지만도 천만에 말씀. 이때부터 그냥 이성이 몰라갖고 30년 동안 이성관계가 번잡하게 돼 있어, 관운에는.
비밀스러운
그게 바로 비밀이요. 그거 비밀이라고.
제가 통변을 남편이 있는데 남편은 있으나 마나 무능력하고 원래 할머니는 그 남편 복이 없다, 남자 복이 없다.
그리고
그 이제 저 가는 30년 동안에 그래도 아저씨는 내일 먹고 놀다가 좀 그 직장이나 다니고 좀 아저씨는 좀 좋아지셨겠네요. 이렇게 통변을 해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자식에 대해서는 무인과 무오가 있는데 아마 둘째 자식이 좀 얼굴이 반반하고 좀 끼가 좀 있겠어 이렇게 얘기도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잘했네.
저기
예, 예, 예.
무일주 바람둥이니까.
그러면서 끼가 있다고.
빡세.
그것도 나오냐고 그러더라고요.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예, 그렇게 얘기하고, 예.
다 맞게 했어. 오케이.
박수.
역시.
오.
아이고, 그 짧은 시간에 그까지 통과했네.
잘했네.
어우, 오케이.
발전하는 게 이렇게 했어요. 여기 하나 남았네.
그 다음
이쪽으로 옮깁시다, 이제.
그래.
갑인의 병자의
아, 이건 뭐, 목화용 치는 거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목화용 치는다.
술이 태왕이다.
광명이다. <clears throat>
수 경임신.
이때는 이렇게 해서 월과 연합관계 할 때는 이때는 목화를 씁니다. 물론 사시도 쓰지만 이게 이제 내 용신을 도와줄 수 있는 거다고 없는 거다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게 되면은 조상덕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특히나 수생목이니까 조모님, 할머니 재산은 빠지지 마세요 이거 하는 겁니다. 내 자비를 들어서라도 제사를 해준 연이 내 용신을 도와줄 적에는 반드시 조상덕을 내가 받을 수 있게끔 타고났어. 그러면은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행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바로 제사에 참여하든지 내가 제사 제검을 되든지 내가 제사를 지내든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병화가 용신이 아니고 사화가 용신이에요. 왜 월을 갖다가 용신을 쓰면 안 되냐면은 병인 충도돼 있지만은 설사 천간에 있는 걸 용신 쓰는 것이 원래 우선이야. 천간 투출되는 게 대표자이기 때문에. 그런데 월에 있는 용신은 뭐냐면 항상 뒤돌아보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못 쓴다고 그랬죠. 아니, 앞에 가면서 용신을 주워가면서 쓰면 앞에 가겠냐고. 앞에 가면서 걸어가면서 주우면서 써야지. 그래서 시에 있는 용신을 갖다가 먼저 한다는 얘기야. 그래야 월에 있어 시에 용신이 있어야 뒷일에 대한 집착이 없어. 시에 용신이 없고 월, 연에 용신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지금까지 뭐 해왔던 거에 대한 후회를 하면서 가. 그러면 발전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시에 용신 있는 게 좋은 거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자수 하나만 갖고도 신자 수금 보지 않고 자수 하나만 갖고도 이거 목화 용신이야.
겨울 아니죠.
왜?
수기태광.
동지달엔 얼마 추워. 지 아무리 글자가 목화가 많은들 11월 동지달을 누가 이기냐고. 그래서 이 사람이 좋은 운이라는 것은 초년 23세 끝나버렸어. 요게 그러니까 아이고 부모도 좀 바뀌었구만. 왜 그렇게 철이 먼저 철을 몇 살이야? 42세?
그 다음에 이제 사주에 금 인수가 없어요.
고생 다 끝났네.
금이 없다. 똑같이 정리하세요.
인수가 없다.
인수가 없으면은 공부에 뜻이 없어.
엄마가 없다. 엄마가 해준 게 뭐가 있냐?
공부에 뜻이 없다고.
엄마
그리고 요 시기에는 그래도 요건 이 을에는 을목 때문에 무조건 연애 있더라도 인해 합으로 갑니다.
네.
이때는 조상이 도와주는 시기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술토는 진술충을 해서 한기를 없어지기 때문에 관운이기 때문에 이때 조금 관운 못하면 이게 학교야.
관은 공부 잘했겠네.
학창시절에 관은 학생의 직업은 학교이기 때문에 관이 학생인데 관운이 길신으로 들어올 때 이때 좀 공부 좀 잘해.
남자 만나면 더 잘해.
공부 잘하고, 그 다음에 진술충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여남자
한기를 갖다가 제거해 주기 때문에 이때부터 발복을 하는 거야. 왜? 양기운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발산의 기운이야. 그리고 음기운이라는 것은 수축의 기운이고. 그러니까 내 운기가 발산된다는 신앙에서 운기가 좋아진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 운기가 살아나는데 뭘로 살아난다? 관으로 살아나니까 명예가 올라오는 시기다. 그럼 학생이 명예 올라오는 건 뭐겠어? 반장, 된장, 고추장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때 공부 좀 했겠다라고 보는 것이고, 특히 사술 기문이기 때문에 보면 이게 사화는 무조건 이게 재성이면서도 이건 천문성이라고 공부를 할게요. 천문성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공부하는 것에 귀신 붙어서 이거 공부 잘할 거 아니야. 귀신 가지고 공부 잘한다 이렇게 하면 돼. 아, 또 오늘 13살부터 귀신 가지고 공부 잘한다 하면 돼. 말 그대로 갖다 붙여, 막. 그런데 이제 23세부터 그냥 막 바닥을 치기 시작하네. 바닥을 시작하는데 신자진의 유가 도화야. 도화. 이놈의 도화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해. 도화가 시작하고 이 금이지만은 금은 인수면서도 이제 수은에 가깝다. 이게 천간에 모자가 수가 들어와서 이거 금색에서 금색이니까. 그래서 계속 비밀을 간직하면서 살아갈 운이야. 비밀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무슨 비밀? 도화 비밀이니까 이때부터 이제 이성관계가 번잡해지기 시작하지.
친구들하고
예.
자자자잔
<laughs> 공부는 공부인데 연애 공부야. 아, 이걸 갖다가 연애 학창 시절에는 애정소설로서 연애 공부하는데 이 학창 시절에 오면은 요것은 24세 넘으면 실전이야, 실전.
실전.
<laughs> 실전 연애 공부야.
실전 통변 실전.
실전으로 내가 몸으로 이제 실전으로 경험을 하는 거야. 그러니 얼마나 좀 번잡하게 살아갔겠는가. 그래서 결혼하는 운도 도화가 일제 합의 들어올 때도 결혼합니다.
예.
특히 육합이라는 것은 육합은 부부합이다. 여자와 남자가 만나는 게 육합이야. 그죠? 그러면 육합은 뭐든 간에 어쨌든 간에 결혼운이야. 진유합. 관하고 도화하고 있으니까 연애해서 결혼하는 운이다. 그런데 얘는 편관칠살이기 때문에 혼전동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초혼실패는 못 면합니다. 혼전동거. 결혼하기 전서부터 동거한다. 그리고 초혼실패다.
그 40대 하는 얘기 아니에요?
23년 고학 때가
아, 이 사주가 연월에 관이 있으면은 연월은 그렇고 40대가 그런다 하고, 얘는 관이가 하나뿐이잖아.
음. 없으면. 음.
그럼 이거 초년 연월 다 포함되는겨.
아, 예.
얘가 전체를 관으로서 대표하는 거지. 얘가 웨딩드레스 입고 결혼할 것인가 아닐 것인가는 이제 연월에 있는 관과 그 정관 있고 편관 있고 그렇다면 또 따로따로 보겠지만, 달랑 편관 하나 있으니까 여기다 초점 맞춰야지.
아, 그건 아니네. 예.
그래서 유금은 도화가 지금 합을 쳤으니까 연애하다가 하는데 이상하니 수생목 자식이 안 생기네. 그렇게 자유기문이 걸렸으니까. 기문은 섹스 노예라고 했잖아. 하루라도 안 하면 못 견디는 게 기문이에요. 그러니 그렇게 하는데 왜 자식이 안 생겨? 왜 안 생길까?
너무 냉해서.
금을
목이 자식이잖아.
목이 자식인데 금이
금금목하고 시기 때문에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 여기에 신금이 유금이 자유 기문을 걸리면은 얘가 지금 자궁에 이상이 있어. 요 시기에 자궁에 문제가 있다고. 착상이 안 돼.
식상이
예, 착상이 안 된다고. 그리고 몸이 냉한 시기이기 때문에 자리를 못 잡아. 여자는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정자가 들어가면은 남자하고 이게 잘 착상이 잘 돼가지고 좋은 자식 나오는데, 연애 이게 식상이 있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자궁이 처졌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서서 일하는 일이 하게 되면은 자궁이 더 처져가지고 애가 자리를 못 잡아. 그리고 여자는 자궁이 이뻐야 좋은 자식 낳습니다. 낳는다.
그 이쁘다는 의미가 뭐예요?
골반이
아니, 이게 국을 이루고, 그렇지, 국을 이루고 나오는 그건.
자식이 식상이 국을 이뤄야 돼. 식상이 국을 이룬 여자가 아유 자꾸 한번 이쁘게 생기셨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친구는
연애 있게 되면은 뒤로 붙어버려가지고 뒤로 쳐져버렸다니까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연월은 뒤고 이씨가 앞이라고 그랬잖아.
또 벗겨보셨어?
연구 많이 하셨네.
그래서 여기에 금금목이기 때문에 요 시기까지 자식이 없어. 이거 환장할 노릇이지. 세운이 들어오면 그때 잠시 걸리는데 그때 몸 관리 못하면은 애 못 낳아. 세운이 만약에 목운이 들어온다. 인년이나 묘년이 들어오면 괜찮아. 인진 먹고 묘진 먹고 해서 내 세운이 어때 하는데 대운에서 자꾸 자국을 치고 있으니까 이때도 막 일하고 몸 관리 안 하고 하면은 자꾸 자연 나태되게 되기 쉬운 시기가 요 인수운이라고. 인극식 하니까. 애 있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지금 있어요.
그래서 애 낳더라도 좋은 자식 못 낳는다. 인수운에는. 여자 인수 귀신운에 반드시 속성인 자식 낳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이미 내가 이제 이 사주에서 인진 먹구로 돼 있지만도 요 인수운에 나온 자식은 좋은 자식이 못 되고 자식 농사가 안 될 걸로 보고 속만 안 섞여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하고 얘기해 주는 게 인수운이에요. 그러면 이제 42살이니까 지금 임신대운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 인수운을 갖다가 피해갈 수 있는 것은 공부하는 것뿐이 없어요. 근데 임신대운서부터 공부를 시작했네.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힘듭니다. 재성이 깨지고 그러니까. 그런데도 공부를 하네. 무슨 공부하고 있어?
지금 심리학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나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힘든 시기예요.
예, 뭐 그냥 그 머리,
엄청 힘들지만은 요 인수가 삼합을 완전히 짰으면 이건 공부 못 해가. 신, 자, 진, 삼 딱 잡으면은 아무리 어려워도 공부 못 해가. 요 유운은 내가 공부운하고 안 얘기 안 했어. 왜 이것만 공부하겠어? 이거 신자지 짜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하나도 빈 거 없이 짜버리면 이것은 아무리 죽을 병 걸려갖고 팍팍 기면서도 공부하는 게 인수국이야. 삼합.
인수가 비급수.
비겁구가 신자심은 비겁구가 아닌가요?
아, 비겁구네? 근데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인수가 들어왔잖아.
인수가
인수가 와서 삼합되니까 비겁이기 때문에, 비겁을 배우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공부가 잘 안 되는 건 있어도 인수가 삼합 때문에 공부를 한다니까.
인수가 들어왔어요.
내가 말 좀 잘못했네. 삼합이 와서 국을 짰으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사주는 심리학도 목을 쓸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도 나가도 뭐 나쁘지 않겠고, 일단 43살, 올해가 42살이니까 43살 신미 대운서부터 좀 이제 좋아지는데, 이 신금은 마음 정확히 얘기하면은 어떠한 환경 변화나 43부터는 생겨요. 대운은 환경 변화니까. 그러니까 43살하고 43살에서 이 생일 정도 되면은 뭔가를 변화를 갖고 되는데, 관이 들어오니까 내가 공부한 걸 갖다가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직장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48.
내년서부터. 그런데 아직은 한미하고 이 미토 대운이 들어오는 48세서부터 그때서부터 내가 아이고 이제 좀 괜찮구나 하고 피부로 느끼는 운이 48세부터 시작될 거예요. 환경은 변화나 이 5년 동안은 그렇게 내가 그 피부로 먼저 좋아진 걸 느끼지 못하는 운이다 보고, 48 미토 대운 들어오면서부터는 일사천리로 갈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 먼저 말년복이 좋네.
그래서 자식이 저 갑인으로 떴으니까
인미기문은 어떻게 봐야 돼요?
응?
그거는 기분 안 터진다 봐야지.
인미기문. 오늘 안 터져요?
귀신이니까 그랬잖아.
용신이라 봐야죠.
용신이, 아, 용신이니까, 용신이니까.
목화, 용, 목화 용신.
이미 기문은 일단은 이렇게 봐. 미토는 갑이는 무조건 묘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 아까도.
용신이잖아. 그
아,
이거
자식 건강이든 이제 자식이 하는 일에 장애 걸리는 것은 어쩔 수 없어.
이건 피할 수 없다, 이거.
아,
묘가라면은 자식이 경사 있겠다 그런 것이고, 고로 들어갈 때는 자식의 일에 자꾸 문제가 생기는 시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좋아지는 거.
나는 좋지만은 자식한테는 별로 안 좋은 운이다. 뭐 심하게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자식의 무덤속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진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고, 미토대운은. 나는 사오미 화국 대국 이러니까 돈도 생겨서 좋고, 돈인데 관이 재를 만들었으니까 직장에서 돈이지
명예도 뜨고,
직장에서
사업으로 돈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이군에게 자식 고네, 또 식상 고네. 아예.
그리고 잠이 원진도 같이 보세요. 항상. 형제 친구들이 나를 갖다가 괴롭힐 일은 있어요.
그래서 잠이 원진이기 때문에 그러한 나하고 원수 질 만한 일을 할 수 있는 형제 친구들이 주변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하는 얘기도 그렇게 보시고, 나머지는 다 좋죠. 근데 식상에 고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식에 좀 흠이 있는 것이 이 밑에 때문에 좀 안 좋네요. 그러나 형충이라든가 뭐 걸려가지고 뭐 자식이 죽고 뭐 심하게 입원하고 그런 것은 없으니까 자식이 하는 일이 안 될 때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럴 때에 어이구 자식 사주 한번 보셔야겠네 하고 하면서 봐서 이 자식이 좀 안 풀리겠어 하고 여러 자식 있으면 하나를 골라서 찍어주면 되는 거고. 자, 오늘 여기까지.
만약 그렇게 되면 선생님 이제 경오 때 좌우 충이 되잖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형제간에.
아, 이것은 아니 걔가 병이야. 이거 형제가 도와주는 게요. 원진아 기문아 별개로 봐야 돼.